여러 사람들이 이재명의 사 년 연임제와 김문수의 사 년 중임제가 뭐가 다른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정리해서 올려봤습니다. 이제 곧 누구를 선택해야 할지, 누가 대통령이 될지 결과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누구를 선택하실지 깊이 생각해보세요.
이재명 민주당 후보가 에스엔에스를 통해 개헌에 대한 구상을 전격 공개했습니다. 대통령 오 년 단임제를 사 년 연임제로 바꿔 정권에 대한 중간 평가가 가능하게 하고 민주적 정당성 확보와 사회적 갈등 최소화를 위해 대선에서 과반 득표자가 없을 땐 결선 투표제를 도입하자고 했습니다. 총리는 국회 추천을 받아야만 대통령이 임명할 수 있게 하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이 후보는 대통령에 당선되고 임기 내 개헌이 이루어지더라도 자신은 사 년 연임제 대상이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
우리 헌법상으로 개헌은 재임 당시 대통령에게는 적용이 없다라는 게,
현행 헌법은 대통령 임기 연장 또는 중임 변경을 위한 헌법 개정의 경우 제한 당시 대통령에 대해선 효력이 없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후보는 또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하려면 사전에 국회에 통보해 승인을 얻도록 하되 스물네 시간 이내 승인을 얻지 못하면 자동으로 효력을 상실하게 하고 대통령 본인과 직계가족의 부정부패와 관련된 법안이라면 거부권 행사를 못하게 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이외에도 검찰의 영장 청구권 독점 규정을 폐지하는 방안, 감사원을 국회 소속으로 이관하는 방안 등이 담겼습니다. 헌법 전문엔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 정신을 수록하자고 했는데 개헌 시점으로는 내년 지방선거나 삼 년 뒤인 오늘 이천이십팔 년 국회의원 총선에서 국민투표에 붙이는 안을 내놨습니다.
개헌을 일방적으로 할 수는 없는 일이고 국민적 논의를 통해서 동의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순차적으로라도 개헌을 해 나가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후보는 국민의 대의기관인 국회가 주로 나서서 개헌을 책임져야 하지 않을까 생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에스비에스 최재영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에 개정된 현행 헌법을 바꿔야 한다고 얘기했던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
낡은 천구백팔십칠 년 체제를 바꾸는 개헌을 추진하겠습니다. 정치와 사법, 선거제도를 개혁하겠습니다.
오늘 이재명 민주당 후보의 개헌 구상에 맞서 이른바 권력 내려놓기 개헌을 역제안했습니다. 오는 이천이십팔 년 총선과 대선을 함께 치르기 위해 당장 이번 대선에 당선되는 대통령 임기부터 삼 년으로 줄이고 사 년 중임제로 바꾸는 개헌 협약을 즉각 체결하자고 했습니다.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을 완전히 폐지해 대통령에 당선되더라도 형사재판을 받게 하는 방안, 대법관과 헌법재판관을 추천할 때 국회 삼분의 이 이상 동의를 받도록 하는 방안 등도 포함됐습니다.
국민의힘에선 이재명 후보가 지난달 초 우원식 국회의장의 개헌 추진에 내란 종식이 우선이라고 했던 만큼 이 후보가 집권하면 말이 다시 바뀌는 것 아니냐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티비 토론을 앞두고 국민 칠십 퍼센트가 개헌을 찬성하니까 그걸 모면하려고 이제 개헌할 생각이 있는 것처럼 하는 것이고요.
이에 대해 이재명 후보는 지난달 국민투표법을 빠르게 개정해 개헌하자고 했지만 국민의힘 측에서 반응이 없었다는 입장입니다. 두 후보의 대통령 임기 개헌안만 놓고 보면 이 후보는 이번에 당선되는 대통령의 임기는 오 년으로 하고 개헌 이후 대통령의 임기는 사 년 연임제로 하자고, 김 후보는 이번에 당선되는 대통령이 삼 년 뒤 자진 사퇴하고 개헌 이후엔 사 년 중임제로 하자고 맞섭니다.
자본에 국한되지 않도록 제도를 개선하겠습니다. 크게 국가 전략기술 연구개발을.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 측은 분권형 개헌에 동의하지만 선거 전 막 던지기식 개헌안에 동참할 생각이 없다고 알려왔습니다. 에스비에스 박찬범입니다.
구독, 좋아요를 남겨주시고 더 많은 동영상으로 확인해주세요.